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 도보 8분 거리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지금 현재 3개 동만 지어놨는데 앞으로 쭉쭉쭉쭉 지어서 총 10개 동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대단지 상권으로 해갖고 거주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밑에 필로티 주차, 지하 주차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때문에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비 맞을 일 없고요. 그리고 방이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복층인데 방은 총 5개, 그리고 완벽하게 분리하실 수 있는 복층의 거주 공간, 복층에 거주해 있는 테라스는 또 대리석 테라스입니다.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하기 때문에요. 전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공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유모차나 외건 뭐 이런 것들도 보관 충분히 가능하고요. 좌측으로는 키 큰 장이 총 3칸 넓게 나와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키 큰 장 2칸에 밑에 서랍, 그리고 위에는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거울 하나만 설치하시게 되면 나가실 때 용무 한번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중문 같은 경우는 여닫이문으로 해서 양쪽 다 개폐를 하시게 되면은 큰 짐, 소파, 침대 이런 것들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입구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거실부터 좀 볼 건데요. 중문 딱 들어와서 방이나 주방, 뭐 화장실 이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바로 거실 쪽 숲세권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현장 같습니다. 정면에는 숲세권으로 해서 막힘이 영구적으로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창호도 정말 크게 잘 나져 있고 우측에 디자인 창문, 그리고 위쪽으로는 개폐가 가능합니다. 그때 환기나 환풍 채광에 정말 좋고, TV art wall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해갖고 포인트를 살려서 깔끔하게 시공 처리를 해갖고 85인치 이상 대형 TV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중간에 실링 팬, 그리고 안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 아트 월 쪽 같은 경우는 5, 6인 소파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거실 폭은 4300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에 무드 조명 등까지, 그리고 중간중간 부분 부위에 LED 매립 조명 등으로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은 정말 다 뚫려 있는 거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시기 때문에 정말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고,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주방 형식의 아일랜드 식탁, 무릎 라인 legroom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 식탁 의자 놓고 사용 충분히 가능하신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6인까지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식탁 등이 샹들리에로 정말 고급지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싱크볼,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정말 크게 잘 나져 있죠. 가로 형식으로. 그리고 상부장이 좀 적은 대신에 하부장이 수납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 들어가 있는데 가스 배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갈아 끼시면은 가스레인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옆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거든요. 입구 쪽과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화면상으로는 이제 색깔 부분 때문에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안쪽에 수전 나와 있어서 세탁기랑 건조기는 타워나 아니면은 병렬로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 있고, 밑쪽에 이제 별도의 수전도 나와 있어 갖고 청소하시거나 애벌 빨래 하실 때도 충분한 공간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 자, 주방이 수납이 좀 부족하지 않나 라고 느꼈을 텐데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방에 부족한 수납 여기다가 다 보관하시면은 나으실 것 같아요. TV 아트월 쪽에 있는 바로 뒤쪽에 안방 먼저 좀 볼게요. 안방 같은 경우도 양쪽 창문, 가로 창문과 그리고 디자인 창문 위쪽에는 개폐가 가능해요. 그다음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우물형 천장에 무드 조명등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방에는 침대, 패밀리 침대나 아니면 킹 더블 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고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나으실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아치 형식 문으로 되어 있어 갖고 드레스룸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드레스룸으로 들어가는 입구 바로 전에 이쪽 입구 쪽에다가 파우더룸 하나 설치하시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활용하시게 되면은 부부가 옷을 같이 수납하시기에는 넉넉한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타일도 고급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그리고 매립형 선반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도 상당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각방 보일러 노즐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바로 양쪽으로 해서 방 두 개, 먼저 우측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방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두 번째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그 이유는 여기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쪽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쪽을 활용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드레스룸을 사용하실 수 있게 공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옷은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녀분이 이쪽 방을 쓰신다고 하면은 침대 큰 거 하나 놓고 책상 큰 거 두셔도 됩니다. 뭐 여기서 운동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1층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10자 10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전혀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옷을 보관할 수 있게끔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옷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중간에 메인 욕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나와 있고 조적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타일도 정말 고급스러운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어 갖고 상당히 좀 화장실 들어왔는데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차라리 조적으로 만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 1층에 있는 집을 좀 설명드렸는데, 바로 옆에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있는 창고 공간, 만약에 애완동물이 있다 그러면 이 문을 떼고 여기다가 그냥 애완동물 집을 만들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복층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에 폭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원목으로 해갖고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 계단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제 등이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밝게 올라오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올라와서 먼저 복층에 있는 거실 공간 먼저 좀 볼게요. 올라오자마자 바로 거실 공간이 정말 넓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분리세대를 희망하신다고 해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뭐 TV 그리고 소파 전부 다 둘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작지 않은 거실 공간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창문과 거실 쪽 안쪽에 창문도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열어두시게 되면은 채광도 좋고 환기, 환풍에도 좋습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아니지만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인덕션 2구와 그리고 개수대, 그리고 주방 환기창, 옆으로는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는 복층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저 안쪽에 복층의 메인 욕실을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든요. 일단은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그리고 파티션 하나 설치하시게 되면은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하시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갖고 세면대, 그리고 옆으로 양변기, 여기도 타일도 정말 깔끔하게 밑에 층이랑은 좀 틀린 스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복층의 첫 번째 방, 총 네 번째 방이죠. 만약에 분리거주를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여기는 컴퓨터 방이나 작업실, 뭐 기타 이런 걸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여기 밑에 이제 다 서랍장이거든요. 서랍장이기 때문에 보관하시는 거는 정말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 복층으로는 두 번째 방인데 방 크기로는 밑에 보셨던 안방 사이즈랑 동일하기 때문에 만약에 복층에서 한 명이 거주하신다 그럼 여기는 그냥 침대 하나만, 침대랑 뭐 TV 같은 거 하나만 딱 놓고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방에서 별도로 이제 컴퓨터라든지 옷이라든지 이런 걸 보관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메인 이제 테라스 한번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거실 쪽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구조고요. 일단 테라스도 바닥이 전부 다 대리석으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앞이 다 뚫려 있습니다. 수전, 콘센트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도 정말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테라스이기 때문에 굳이 데크를 까실 필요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은 뒤도 옆도 앞도 막힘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방 5개 그리고 거실이 2개 완벽하게 분리하실 수 있는 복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복층 1층 테라스도 대리석이지만 복층 테라스도 대리석으로 깔은 데가 사실상 거의 드물거든요. 근데 정말 고급스럽게 잘 지어놨고 야당역 도보 8분 거리에 나와 있는 복층 기준층도 아직 몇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기준층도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직접 나오셔서 한번 좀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야당역 도보 8분 거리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